4분의 얼마? 52? 이상하다? 4분의 52 맞나? 계산한 게 맞냐? 4분의 53인데? 뭐야? 아, 지금 미안해. 20, 52가 53이지? 53, 53. 그치? 28에다가 어? 아닌데? 뭐야? 4분의 53 맞냐 지금? 내가 뭐 계산 잘못했지? 어? 25. 뭐지? 마이너스 4K 28. 아, 27이 아니라 28이지. 아, 진짜 이거 왜 이래 이거. 자, 53이야. 53. 이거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어떻게 돼? 알파 플러스 베타는 5가 되는 거니까 뭐 이건 0보다 크잖아. 그 다음 세 번째 알파 곱하기 베타는 k-7이지. 근과 계수 관계에서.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0보다 같거나 커야 돼. 그러면 고로 k는 7보다 같거나 크다가 나오네. 됐지? 그러면 이놈, 이놈, 이놈에 대해서 교집합인 거니까 고로 k의 범위는 7보다는 커야 되고 그 다음에 4분의 53보다는 어때? 작아야 되는 거야. 그럼 이게 지금 뭐야? 거기서 아, 여기서 이미 알파 베타가 있네. 알파 그다음에 여기는 베타. 그러니까 여기서 선생님이 지금 알파 베타를 썼는데 <laughs> 이거는 알파 베타, 여기에 알파 베타가 달라. 알겠지? 선생님 이거 있는 거 모르고 그냥 쓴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알파 다시라고 하자. 이렇게. 그치? 그럼 결국은 뭘 구하는 거야? 알파 곱하기 베타. 그럼 이거 두 개 곱하는 거니까 얼마야? 4분의 53 곱하기 7이야? 3, 7에 21, 5, 7에 35, 372가 371이 되겠네. 그치? 371. 아, 이렇게 연산이 안 돼. 선생님 피곤하니까 지금. 4분의 371. 그치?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이 문제는 좀 알아둬야 돼. 알아둬야 돼. 그리고 이게 이제 어떻게 또 응용이 되냐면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잖아. 만약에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잘 다 썼나? 필기했나? 그럼 이게 이렇게도 나올 수 있잖아. 만약에 문제를 어떻게 낼 수도 있어. 여기다가 추가로. 두 실근과 두 허근을 갖는다. 허근을 가질 조건을 구하라. 이거 어떻게 될까 그러면? 두 실근과 두 허근을 갖는다. 이렇게 문제 나올 수 있는데. 빨리 이야기해봐. 이거 머릿속으로 생각해봐. 아까 근해분해 쌤 이야기했잖아. 두 실근과 두 허근을 가질 조건을 구하라. 여기서는 지금 모든 근이 실근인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풀었지. 근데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나와서 이것도 적어야 돼. 두 실근과, 즉 복이차 4차 복에 대한 복이차 방정식이 두 실근과 두 허근을 갖는다. 왜 그러냐면 4차니까 근이 4개일 거 아니야. 그러면 두 실근과 두 허근을 가질 조건을 구하라고 하면은 어떻게 구하면 될까? 이 상태에 생각해봐. x제곱을 t로 치환했잖아.
그러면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는 이야기는 t가 0보다 커야 된다는 이야기고, 어? 그 다음에 두 허근을 갖는다는 이야기는 x의 제곱을 t로 치환하는데 t가 뭐가 돼야 돼? 음수가 돼야 되잖아. 그럼 이거는 근의 분리해서 우리 2차로 생각해봐. 뭐야? 두 실근의 두 근의 뭐가? 부호가 다를 때잖아. 이해되냐 지금? 그럼 2차에서 우리가 어떻게 했어? 2차 함수에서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달라. 그러면 판별식 D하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생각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뭐만 생각하면 돼? 알파 곱하기 베타가 뭐? 알파 곱하기 베타가 0보다 작다만 따지면 되는 거잖아. 이거 나온다니까? 진짜? 나온다. 즉 알파 곱하기 베타가 뭐만 따지면 돼? 0보다 작다만 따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이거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알아도. 그치? 뻔한 뻔한 스토리의 문제다. 두 실근과 두 허근을 가질 조건을 만약에 구하라고 하면 x의 제곱을 t로 치환을 했을 때 이 식에서의 뭐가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를 때가 되는 거니까, 즉 알파 곱하기 베타가 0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k-7이 결론을 구해볼까? 그러면 k-7이 0보다 작아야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그럼 k는 7보다 작아야 된다는 얘기야. 이거란 얘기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지? 하여튼 너희가 유형 하나 풀면 또 다른 형태로 나오는 것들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이해를 해야 돼. 지금 똑같은 문제가 나오는 보장은 없잖아. 알겠냐? 그럼 또 여기서도 또 더 나아갈 수도 있긴 해 지금. 그럼 만약에 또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 네 실근이, 아니 네 근이 모두 허근일 때. 그럼 그건 뭐가 되는 거야? 여기서 두 근이 뭐가 돼야 돼? 음수. 그럼 음수니까 뭐만 달라지는 거야? 판별식 D는 0보다 작거나 커야 되고, 여기서는 알파 플러스 베타가 0보다 작아야 되고, 여기는 알파 곱하기 베타가 어때야 돼? 음수 음수니까 0보다 커야 되겠지. 그런 식으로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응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야. 너희가 지금 문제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선생님 봤을 때는 이게 출제될 가능성이 크다는 이야기지. 두 실근과 두 허근을 가질 조건을 구하라고 하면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를 때 이걸 구하면 되는 거야. 됐지? 정리해놔. 20번. 21번 갈게. 자, 21번. 21번은 이야기했지? 블랙라벨에 있는 문제다. 그래서 A 플러스 B가 있고, 그 다음에 B 플러스 C, 그 다음에 여기는 A 플러스 C, 그 다음에 여기는 ABC 이렇게 있네. 자, 이걸 인수분해 하래. 솔직히 선생님 이런 형태의 문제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 너무 지엽적인 문제인 거고, 그치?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될 수 있으면 안 내면 좋은데 학교에서 내더라고. 자, 어쩔 수 없어. 이거 전개해야 돼. 일단 첫 번째는 전개하자. 전개하고 일단 생각을 할게. 자, 전개하면 이렇게 전개해봐. 그럼 어떻게 돼? 이거는 AB. 자, 그다음에 이렇게 하면 AC. 전개한 거 잘 봐. 틀리는가? <laughs> B의 제곱, 그다음에 여기는 뭐야? BC잖아. 그다음에 이렇게 전개해. 전개한 걸 이제 밑에다 쓸까? 자, 밑에다 쓰면 A부터 갈게. 이렇게 갈게. 그럼 이건 A의 제곱 B지. 그 다음에 이거는 A의 제곱 C가 되고, 그 다음에 이건 AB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ABC야. 잘 봐. 그 다음에 C 갈까? 자, C. 그럼 여기는 플러스 또 뭐야? ABC. 그 다음에 여기는 AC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B의 제곱 C. 그 다음에 BC의 제곱. 그 다음에 이거 ABC. 있지? 이렇게. 자, 여기까지 전개를 해놓고 생각을 해야 된다. 그럼 항이 5개 이상이기 때문에 가장 낮은 차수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라고 그랬지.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A도 2차고 B도 2차고 C도 2차야, 최고차가. 그럼 뭘로? 그냥 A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면 된다는 얘기지. 자, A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자. 자, 그러면 일단 A의 제곱이 2개 있네. A의 제곱에 여기가 B 플러스 C야. 이제 이것부터 딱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지. A의 최고차가 B 플러스 C야. 그럼 분명히 이거는 B 플러스 C로 뭔가 공통인수로 묶여야지 이걸 풀 수 있다는 얘기야. 그걸 생각하고 이제 문제를 접근을 해. 그 다음에 A가 들어가 있는 게 어디 있어? A. A, A 찾자. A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뭐야 이렇게 많어. A, A 이렇게 있네? <clears throat> 근데 봐라. 여기가 중요해. 여기서 내가 A로 묶었어. 그럼 A로 묶었으면 여기는 B의 제곱이지. 그러면 B 플러스 C가 되니까 분명히 C의 제곱이 있고 뭔가 완전 제곱이 돼야 되지 않을까? 봐라. A, B, C가 여기가 몇 개 있냐? 하나, 둘, 세 개 있네. 그러면 세 개 중에서 우리는 둘만 갖다 쓰자. 그럼 어떻게 되냐? BC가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 2BC? 2BC 되지? 그리고 여기는 뭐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여기 있네. A, B의 제곱, B의 제곱, 아, B의 제곱 있고. 어디 있어? C의 제곱 여기. 이렇게 있지? 이렇게? 이제 보이냐 뭔가? 보여야 돼 이제. 그리고 나머지 이제 A가 안 들어간 거 있어. A가 안 들어간 거는 여기 두 개 있네 이렇게. 이거 말고는 없지? 다 됐지? 오케이. 그럼 여기는 BC가 되고 여기는 B 플러스 뭐가 되는 거야? C가 되네 이렇게. 그리고 또 뭐야? 하나 ABC 안 썼잖아. 왜냐면 여기서 둘만 썼으니까. 그치? 둘만 썼으니까 하나 ABC가 남는 거지? 왜냐면 ABC가 몇 개야? 하나, 둘, 세 개. 자, 선생님 이렇게 푸는 건 <laughs> 완벽하게 푸는 건데 솔직히 이렇게 못 풀어 너희도 처음에 다. 무슨 말 알겠지? 자꾸 시행착오를 겪어봐야 되는 거야 지금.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이제 봐라. 이게 뭐가 돼? B 플러스 C의 제곱이지. 그러면 다 되네. 이거 뭐야? 어떻게 묶여? 항이 몇 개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네? 그러면 항상 이야기했잖아, 선생님이. 항이 네 개면 두 개, 두 개, 세 개, 한 개. 그러니까 두 개, 두 개로 가야지. 여기서는 공통인수가 묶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이놈을 공통인수 B 플러스 C로 묶으면 될까, 안 될까? 세 개를. 이것 때문에 안 되는 거야. 그치? 이게 안 되니까 이것도 생각을 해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묶어? 두 개, 두 개 묶으란 이야기지. 세 개를 한꺼번에 묶어버리면 안 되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묶어봐. 그리고 이렇게 두 개 묶어봐. 그러면 이제 된다는 이야기지. 네. 그래서 솔직히 이 인수분해는 좀 그래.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뭘로 묶을까? A에 B 플러스 C로 묶자. A에 B 플러스 C로 묶으면 여기는 뭐가 되냐? A지. 그 다음에 여기는 B 플러스 C냐? 이렇게? 이렇게 되네. 그리고 또 여기는 뭐야? 플러스. 뭐로 묶어? BC로 묶자. 여기서는 BC. 자, BC로 묶었더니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B 더하기 C 더하기 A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지? 자, 실제로 선생님 이렇게 못 풀어. 알겠지? 선생님 풀어보고 고민해보고 이걸 정리해서 이렇게 푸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지. 솔직히 어려워 지금 이 문제. 어렵고 여기가 하나하나 다 따져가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여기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여기도 A 더하기 B 더하기 C잖아. 그럼 공통인수 묶어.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전개하면 AB, AC잖아. 그럼 여기는 AB, AC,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있어? BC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야 지금. 이해되냐 지금 무슨 말 하는 건지? 그치? 그래서 일단 이거는 좀 블랙라벨의 그 인수분해가 어려운 게 또 하나 더 있긴 해. 학교 기출된 것 중에 한번 나중에 한번 보여줄게 선생님이. 그치? 그러니까 그것도 좀 어려워. 그것도 어려운데 하여튼 이거는 이렇게 푼다라고 하는 걸 기억하자. 여러 번 풀어봐 자꾸. 알겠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자, 해보자. 일단 어떻게 해야 될까? 3차 방정식이고 세근이 마이너스 1 알파 베타라고 주어져 있지? 아니 우리가 알파 베타가 온 거잖아 지금? 그러면 여기서 일단 생각해봐. 한 근이 마이너스 1이다. 이런 표현이 나오면 무조건 어떻게 한다? x 대신에 뭘 대입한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한다. 왜? 근이니까 x 대신에 대입하면 성립하잖아. 자, 대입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1 플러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이 0이야. 그럼 여기서 나오는 거는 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4니까 4지. 그럼 a 마이너스 b가 4야. 됐니? 하나씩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근과 계수 관계를 써보자는 이야기지. 마이너스 1 알파 베타니까 일단 세근의 합 마이너스 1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야? 마이너스 a냐? 나오지? 그 다음에 세근의 곱. 세근의 곱은 뭐야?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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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니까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베타지. 됐어? 자, 세근의 곱은 얼마야? 근과 계수 관계를 통해서 3이잖아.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제 뭐가 나와? 자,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하는 놈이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지. 그리고 알파 곱하기 베타라고 하는 놈이 뭐야? 마이너스 3이네. <clears throat> 됐냐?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떤 조건이 있어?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세 번째. 뭘 구해? A 값 구할 수 있네. 이놈, 이놈, 이놈 가지고. 그렇잖아? 이거 세 개씩 가지고 뭘 구할 수 있어? A 값 구할 수 있어. 자, 그럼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라고 하는 놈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2알파 베타를 빼면 되는 거니까. 그럼 여기는 얼마? 6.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야? 마이너스 a 플러스 1의 제곱이지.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야? 플러스 6이냐 이렇게? 엥? 그치? 그럼 이거 0, 0 없어져 버리네? 그럼 고로 a가 얼마야? A가 1이야? 맞나? A가 1? 좋아. A가 1. 그럼 A가 1이면 또 나오네. A 대신에 여기다 1 대입했더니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가 나와? 0 나오네. 그치? 뭐 알파 플러스 베타가 0이라고 하는 거 구할 필요도 없네. A가 1이니까 어디 여기 A 1이야. 1. 그럼 B는 얼마? B는 마이너스 3이지? 됐네. 그치? 나머지 두 근을 구하라겠나? 나머지 두 근을 구하라. 그럼 A는 1이고 B는 마이너스 3이다. 됐네? 자, A는 1이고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3이다. 어차피 이거 뭐 연립해서 푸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 좋아. 이렇게 결론만. 그러니까 이거는 다 해봐야 되는 거야. A가 양수일 때, 뭐 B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이런 형태? 그치? 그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걸 이제 만족해야 되잖아. 자, 이 의미가 어떤 의미야? Y는 gx하고의 서로 다른 교점의 개수를 ht라고 놓은 거지. 맞나? 그러니까 gx라고 하는 거는 지금 어때? 이게 gx잖아. 그러면 gx하고의 교점이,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벌써 하나 문제를 빠뜨렸네, 선생님이. Y는 gx하고 그 다음에 y는 뭐랑? T랑. 그러니까 y는 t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X축에 평행한 직선인 거잖아. X축에 평행한 직선과 이 함수 gx하고 교점의 개수를 우리는 뭐라고 정의를 내리는 거야? ht라고 정의를 내리는 거야. 맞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야. 그럼 이건 교점이 몇 개야? 두 개잖아. 두 개지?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여기가 지금 y는 얼마야? 2라고 하자. 그럼 결국 h가 얼마라는 얘기야, 이거는? 2란 얘기지? 교점이 두 개니까. Y는 2하고의 교점 이야기 됐잖아. Y는 t니까 t가 2면 y는 2와 이 2차 함수의 교점이 두 개니까 h2를 우리는 어떻게 2로 쓸 수 있다는 얘기야. 이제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그런데 그 교점의 개수가 0일 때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2일 때가 교점의 개수가 제일 작다는 이야기야 지금. 그렇게 이제 그래프를 그려야 돼 너희가. 그리고 일단 fx라고 하는 건 2차 함수인 거고, 그럼 이건 0일 때하고 0보다 작을 때 나눠야 되겠네 이렇게. 그럼 그래프를 그려. 그릴 수밖에 없어 이거는. 이거 문제를 약간 서술형으로 서술하기 되게 애매할 것 같긴 한데.
그럼 이런 거지. X가 0보다 작거나 클 때, 그럼 이 잡아봐. 선생님 이야기할게. Fx하고 f의 마이너스 x는 어때? X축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y축을 기준으로 어떻게 해야 돼? 좌우 대칭인 함수야. 우함수야. 그잖아. 생각해봐. 너희가 대칭이동을 아직 안 배웠지? 근데 x의 부호가 반대면, x의 부호가 반대라는 이야기는 y축 대칭이라는 이야기야. Y축 대칭. 그러니까 이런 형태라는 이야기지. 그래프를 그린다고 하면 내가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다고 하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그려졌다고 할까? 여기서 이런 형태야. 2차 함수가. 그러면 이거는 이 x가 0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그려져야 돼? 이거란 이야기지. 이렇게. 이런 형태로 그려져야 돼. 이렇게. W자 모양으로 이렇게. 그렇지 않나? 이해되지 지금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x가 0보다 클 때와 x가 0보다 작을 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이제 너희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지. 어떤 걸 만족해야 돼? 이걸 만족해야 된다, 이거를. 그럼 어떻게 돼야 될까? 위로 볼록일 수도 있고 아래로 볼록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생각해야 된다는 이야기지. 한번 해볼까 그러면? 위로 볼록인 형태를 한번 해보자. 만약에 뭐 여기를 B라고 그러고 내가 만약에 여기를 C라고 해볼까? 그럼 어떻게 돼? 이런 형태인가? 위로 볼록인 형태를 한번 그려볼게 선생님이. 그럼 이런 형태로 하자. 이렇게 돼. 그럼 여기는 또 마찬가지 대칭이니까 이런 형태가 되겠지. 이렇게? 되나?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생각을 해봐. H0일 때. 근데 여기서 이렇게 그려버리면 H0일 때는 뭐야? 빵이야, 빵. 말이 안 되지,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를 경우수를 너희가 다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라서 약간 좀 어렵긴 한데 답은 나와. 그러니까 어떤 형태냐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돼. 여기가 C일 때야. 봐봐. 그러면 뭐 이렇게 되나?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고 그 다음에 여기지. 이런 형태. 이런 형태? 이렇게 되면 되냐? 봐봐. 자, H0이 몇 개야? 자, 여기 써보자. 자, H0은 몇 개야? 교점의 개수가 0이니까. 하나, 둘, 세 개잖아. 세 개야. 아, 그러니까 이거 조금 약간 수학적으로 이게, 그치? 그 다음에 H의 마이너스 1이 몇 개야? 마이너스니까 뭐 여기가 마이너스 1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이거는 이렇게. 몇 개야, 이거는? 두 개 아니야? 이 경우는? 그 다음에 H2의 개수는? 자, H2의 개수가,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는 부호까지 따지는 게 아니라 C의 범위까지 따져야 되는 게 맞아. 이거는 솔직히 약간 문제가 좀 잘못된 것 같긴 한데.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C잖아. 여기가 C인데 만약에 지금 이 H2라고 하는 게 여기 써버리면 돼, 안 돼? 여기 써버리면 H가 지금 제일 작은데 교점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네 개잖아. 그럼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여기서 H가 뭐가 돼야 되는 게 맞아?
0이 되는 게 맞네. 왜 그러냐면 여기까지가 지금 여긴 또 마찬가지. 여기 지나면 뭐가 돼버려? 두 개가 되는 거잖아. 그럼 안 되지? 그러니까 실제로는 여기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C가. 그렇지 않냐? 2가 여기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2가. 즉 이게 y는 뭐? 2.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여기는 쭉 하면 y는 0이지. 그 다음에 이거는 y는 어차피 마이너스 1. 어차피 y는 마이너스 1이면 상관없어. 어차피. 그치? 밑으로 무조건 두 개니까. 그러니까 결론은 지금 뭐가 돼야 되냐면 일단은 A의 부호는 음수가 돼야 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B의 부호도 양수가 돼야 되겠지? 왜냐면 B가 이쪽에 있어야 되니까. 그치? 그리고 C의 부호는 일단 C는 뭐가 되냐? C는 0보다 커야 돼. 근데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한다고 하면은 C는 뭐야? C는 2보다는 어때? 2보다는 작아야 되겠네, 이렇게. 그리고 이건 0보다 커야 되고, 이렇게. 그렇지 않나? C는 0보다는 커야 되고 2보다는 어때야 돼? 작아야 되는 게 맞아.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 조건에서 그냥 A, B, C의 부호를 판단하라고 그랬으니까 그냥 C는 뭐 그냥 0보다 크다고 하는 게 맞겠지. 그치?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한다라고 하면 C는 그치? C는 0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아. 아니, 뭐야, 지금 뭐 하는 거야? 그치? 그래야 되겠네. C는 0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아야 된다는 얘기지. 그렇지 않을까? 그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적어봐. 너희가 생각해봐. 이해되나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지, 쌤이? 그러니까 저런 형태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이거를 서술형으로 좀 애매하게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일 때밖에 안 된다는 얘기야. 이거 일 때밖에 안 돼. 그려보면. 뭐 아래로 볼록인 형태로 그려보고, 그 다음에 C가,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해야 되지. A가 양수일 때, 뭐 A가 음수일 때, 그 다음에 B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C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결국은 해보면 이 케이스밖에 안 된다는 얘기야. 이걸 만족하는 게. 됐지? 무슨 말이지? 그렇게 해서 정리하면 될 것 같아. 특별히 뭐 좋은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선생님 봤을 때는. 그냥 공부할 때는 좋은 문제인데, 이거를 출제해가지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는 약간 좀.